후. What's up? 여러분들 반가워요. 저는 재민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제 생일. 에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Happy birthday. 반가워요. 여기는 저의 집이 아니라 회사예요, 회사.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보셨던 그 항상 되게 뭘 찍, 많이 찍던 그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여긴 광, 야, 야, 성수, 성수. 그냥 그, 어, 디타워 그, 음. Don't forget to share your cake with us. 그럴 줄, 그럴 줄이래. 그럴 줄 알고 챙겨왔죠. My birthday cake. 하. 네, 이게 저의 생일 케이크고요, 여러분들. 맛은 약간 복숭아 맛 같아요, 복숭아 맛. 근데 위에 생크림이 있어. 그런 느낌. 이거 보면 손하트를 만들어 달라고? 하트!
음, 좋아요, 좋아요. 어, 팬쇼! What's up, 팬쇼? Ah, it's been a while. Come on, man. おめでとう、ありがとう. 아, 좋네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뚜뚜뚜뚜. Happy birthday, 사양. 사양. 반가워요, 여러분들. 생일 축하해, 세계 최강 꽃미남아. 축하해, 우리 공주. 나재민 생일 축하해. 왜 나재민이야? 아직도 나재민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구만. Happy birthday, 사양. 재민아 태어나, 태어나줘서 고마워. 생일 축하해. 재민아, 네, 재민아 멤버들 생일 뭐뭐 받기로 했어? 생일 선물? 애기 공주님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요. 저 아직 갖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미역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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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역국 어제 밤에 먹었어요. 저 오늘 뭐 먹을 거냐고요? 모르겠어요. 원래 해, 원래 생일날은 이렇게 혼자서 조용하게 고독하게, 에? 그냥 또 나이를 먹었구나 하면서 그냥 지나가는 게 생일이에요. 제가 고수 케이크 선물해줄게. 고수 케이크 나쁘지 않네. 나중에 생일 선물 자랑 플리즈. 생일 선물을 못 받았어 아직. 재민아 생일인 기념 지금 기분 말해줘. 지금 기분이요? 그냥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생일이라고 뭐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생일인 거야. 어, 그냥 나이 먹는 날인 거예요. 밥 아직 안 먹었어. How's your day? It was good. 아, 지금 무해. 필터 빼달라고? 싫은데. 안 빼줄 건데. 생일 축하 누가 제일 먼저 해줬어? 아, 이거에 대해서는 또 할 말이 또 많죠. 생일 축하 제가 오늘 보시면은 보시면은 이 초가 곰돌이거든요, 여러분들. 곰돌이 보이시죠? 생일 축하를 제일 늦게 한 사람 바로 이 곰돌이입니다. 곰돌이가 누구죠, 여러분들? 음, 맞아요. 해찬이에요. 에, 에. 그래서 오늘의 초는 해찬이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기 해찬이 보이시죠? 맞아, 이동형 맞아, 이동형. 그 해찬이 맞아. 맨 처음 열두 시 딱 땡 쳤을 때 마크 형. 그 다음이 천러. 근데 천러가 두 번째로 했다고 또 승부욕이 또 붙었더라고. 두 번째가 천러, 그 다음에 제노, 아닌가? 철, 천러가 먼저 했나? 제노가 먼저 했나? 아마 제노가, 제노가 먼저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그리고, 그리고 지성이도 게임하다가, 어, 못해가지고 내가 전화했어. 전화했더니 생일 축하한대. 런쥔이도 해줬고. 음, 해찬이 꼴등, 꼴등. 제일 꼴등. 그런 거죠 뭐. 원래 그런 거예요. 예. 해찬이 다 왔어. 아주 좋아. 응? 어쨌든 저는 뭔가 희한하긴 하지만 저 혼자서 생일을 한번 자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케이크도 준비해 줬으니까 복숭아 케이크. 음, 찐친 맞아. 어, 찐친이어야지 이런 반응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의, 오늘의 주인공 해찬씨, 해찬씨를 위해서 제가 해찬이 머리 위에다가 한번 초를 켜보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아! 아! 오케이. 음, 됐어, 됐어. 음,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해찬이, 해찬아, 다음, 다음 생일 때는 너가 맨 처음으로 하길 바란다. 소원 빌고.
와, 벌써 진짜 반오십이네 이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이게 진짜 일 년 일 년 갈수록 너무 빨리 지나가요, 시간이. 그게 너무 약간 그게 되게 슬픈 것 같아요. 뭔가 시간이 안 지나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냥 없어지더라고, 일 년 일 년이. 반오십이라고 하니까 되게 나이 많아 보이지 않아요? 그게 참, 참 슬픈 것 같아요. 에휴. 오메데토 아리가또. Make a wish 했어요. I'm done. Let's blow. 오케이. One, two, three. 하나, 둘, 셋. 어? 아예 꺼졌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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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고마워요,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많이 어, 약간 축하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냥 여러분들이 더 그냥, 그냥 그거 해요. 여러분들이 더 즐겁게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그것도 봤어요. 트위터에 그 스물네 살이었나? 스물네 살 재민 축하였나? 그거 해시태그 올려준 것도 봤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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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그 해피 재민데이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여러분들이 되게 이쁜 사진들이랑 같이 이렇게 좋은 말이랑 많이 올려줬더라고요. 그것도 봤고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축하해주신 우리 시즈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이제 또 저희가 저 요즘 약간 좀 라이브로 좀 많이 찾아오는 것 같지 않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 어쨌든 간에. 그렇고, 음, 약간 이런 약간 축하받는 게 되게 느낌이 묘해. 되게 많은 시즈니 분들한테 약간 축하받는 게, 그냥 저도 그냥 사람으로서 그냥 이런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감사하고 있죠. 이 와중에 입듀 명란젓 같음 집어봐도 되나요? 음. 명란젓 아니거든요. 명란젓 아니거든요. 탑팬인데 라이브 보러 왔어요. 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생일날 이렇게 또 와주시다니. 생일 선물 아직 안 받았어. 케이크 먹방 해달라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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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케이크는 보는 용이에요. 딱 케이크는 딱 보기만 하면 돼. 나이 한 살 먹은 소감은 좋지 않아. 뭐야 이게? 내가 누른 거야? <laughs> 사랑해. 어, 고마워요. 아, 이거 누르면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미역국 먹었어? 어, 이런 거 나쁘지 않네. 이거 좋다. 이것도 있던데. 그 뭐였지? 이거. Happy birthday 사양. 스물네 살에 뭐 하고 싶냐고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나는. 시즈니들 더 봐야지. 그럼 돼. 미역국 먹었냐? 뭐, 에, 미역국 먹었냐고요? 미역국 먹었어요. 생일 선물 자랑하고 싶은데 생일 선물을 안 받아가지고. 혹시 초록색 도깨비가 생일 축하해준 릴스를 봤냐고? 초록색 도깨비가 뭐야? 초록색 도깨비 뭔지 몰라.
점메추? 점, 저녁 메뉴 추천? 저녁 메뉴 추천. 어복쟁반. 어복쟁반 추천드립니다. 어복쟁반 맛있어요. 건강에도 좋고. 애니메이션 캐릭터라고? 아, 그 초록색 도깨비가 애니메이션 캐릭터야. 근데 이게 보니까 이 댓글 올라오는 게 이게 되게 댓글을 써도 좀 이게 몇 개는 약간 좀 씹힐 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다이스키! 밥은 먹었냐고? 아니, 안 먹었어요. 밥 안 먹었어, 지금. 별로 약간 요새 약간 식욕이 별로 없어요. 식욕이 없어서 그냥 그냥 내 댓글 맨날 씹혀. 이번에 안 씹혔네. 인도네시아 시즈니에게 인사해주세요. 인도네시아. Hi. Don't skip a meal 절대 해. 밥 먹어야지. 밥 먹을 거요. 어제 생일이었던 분도 있구나. 어제 생일 축하했어요. 오늘 나랑 같은 생일도 있겠지? 오늘도 축하했어요. 내 댓글 읽어주면 진짜 좋겠다. 읽었어. 읽었어. 아쿠치테 까무. 재민 아이시테로요. 아이시테로요. 마지. 아이시테로. <laughs> 혼기 데스까? 아이시테로. 오빠 say 사양, 사양. Happy birthday 아양. 에이, 에이. 좋아, 좋아. 피 재민 love you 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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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까무스타. 까무스타.
얼마 전에 그 마닐라에서 공연을 하고 왔는데 따갈로그? 따갈로그 맞나? 그걸로 몇 개 좀 알아왔죠. 네. 좋아요, 좋아. 확실히 이 뭔가 현지 갔을 때는 현지 언어로 많이 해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나짱 오메데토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기 큐 플리즈 큐. 나 안경 쓰고 있어 형님? 너 누구야? 너 누구야? 형님? 너 누구야? 나나 포즈. 나나 포즈가 뭘까요? 이런 거. Happy birthday 넝재민. 음, 피넝재민. 재민아, 술 마시고 아이패드 재민이 생일로 했다가 까먹어서 리셋했어. 생일 축하해. 하. 재민이 바보? 나는 왜 항상 바보가 되는 걸까? 나도 잘 모르겠어. 자, 그러면 오늘 나의 계획은 일단 인스타로 라이브 방송을 했으니까 위버스도 한번 들려줘야죠. <laughs> 무슨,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둘 다 약간 오늘 고민했거든요. 그래서 위버스도 한번 들렀다 와야겠다. 여러분, 위버스로 갈까요? 위버스로 한번 가야지. 위버스로 한번 갈까? 가자, 가자. 위버스 한번 가자. 기다려봐. 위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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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버스로 와봐. 기다려봐.